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직선거리가 오백 미터인 직선거리가 오백 미터인 A점, B점을 연결하는 도로를 건설하려고 했지만 경사도가 삼십칠 도에서 우회도로가 필요했습니다. 그림과 같이 십이 도의 경사도를 유지하는 도로를 건설하기로 했습니다. 십이 도로 반만큼 올라가고 또 십이 도로 반만큼 올라갔다는 이야기예요. 그죠? 십이 도로 반만큼씩 해서 이렇게 우회도로. 그래서 이 길이를 X라고 놓으면은 이 길이도 똑같이 X가 될 거고, 그죠? 십이 도로 올라간 이 높이와 십이 도로 올라간 이 높이는 분명히 같을 거고, 이거 두 개를 더한 것이 삼십칠 도로 한꺼번에 올라간 높이가 같을 거다 이거죠. 그죠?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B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, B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빗변에다가 사인 값을 곱해주면 되죠. 그쵸? 그러니까 오백 곱하기 사인에 얼마? 삼십칠 도 해준 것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에요. 근데 그건 뭘것 같아요? 십이 도로 올라간 이 길이의 두 배와 같다고요. 그쵸? 그러니까 빗변의 x에다가 얼마? 사인 십이 도를 곱해준 거. 그거에 두 배 한 것과 같아져야 돼요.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사실은 뭐죠? 우회도로의 거리는, 그러니까 우회도로의 거리란 것은 사실 x가 아니고 x의 두 배죠. 이엑스죠. 그죠? 이엑스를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. 자, 문제에서는 이 값을 얼마라고 쓰라고 했냐면은 오백 곱하기 영 점 육으로 쓰라 그랬고, 그죠? 이엑스 곱하기 이건 얼마라고 쓰라? 영 점 이로 쓰라 그랬어요. 영 점 이로 계산하고 나니까 영 점 이로 나눠주고 나면 육을 이로 나누니까 이제 삼 남는 거죠. 그쵸? 그러므로 얼마? 이엑스라는 값은 삼을 곱했으니까 천오백이 나왔네요. 그쵸? 그러니까 칠백오십, 칠백오십에서 천오백 미터. 자, 우회도로의 거리는 약 천오백 미터가 됩니다. 사 번입니다.